복소수의 사칙연산. 지금 복소수의 덧셈, 뺄셈, 허수 단위를 문자처럼 생각을 해서 실수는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치 i가 x, y, a, b 이런 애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런데 우리가 i제곱은 마이너스 1, i는 루트 마이너스 1, 요거는 반드시 외우고 하자 그랬지. 그지? 요건 외워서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A, B, C, D는 실수야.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어떻게 할 거야? 얘네들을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정리를 하면서 마치 얘가 A 더하기 BX, C 더하기 DX인 것처럼 그냥 얘를 동류항으로 처리하면서 계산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런데 나눗셈에서는 얘가 분모에 허수가 있는 걸 좋아하지 않아. 마치 분모에 무리수가 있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유리화하듯이 얘도 실수화를 해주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C제곱 빼기 D제곱의 I제곱인데 그 I제곱이 누구인 거예요? 마이너스 1. 그래서
어떻게 해요? 유리화 어떻게 하는 거였어요?
합차 공식을 이용을 해서 했지. 이거의 합 또는 차. 합차 공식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으로 해서 처리해서 얘가 i가 사라지게끔 정리하시면 됩니다.
음, 아,
오케이? 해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은 계속 연습하시면 돼요. 자, 그럼 마치 얘를 그냥 문자 x처럼 y처럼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세 개의 복소수가 있어. 교환, 결합, 분배 법칙이 다 돼요. 문자처럼 처리하면 되니까는. 얘 두 개 더하는 거 순서 바꿔도 되고 곱하는 거 순서 바꿔도 되고, 결합 법칙은 얘네를 얘 앞에 거 두 개 먼저 하나 뒤에 거 두 개 먼저 하나 크게 상관없고, 자, 분배 법칙은 거꾸로 하는 것도 자꾸 묶는 것도 중요하다 그랬지. 그지? 이해돼? 그 정도만 하시면 크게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i제곱이 마이너스 1인 걸 계속 기억을 해야 돼요. 해서 연산할 때 Z1하고 Z2를 임의로 숫자들을 넣고 계산해보면 다 되더라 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제 켤레복소수의 성질이라 그래서 두 개의 복소수와 그 각각의 켤레복소수를 얘의 바, 얘의 바라고 했을 때, 자, Z1의 바의 바는 Z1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걸 증명을 할 때는요, 그냥 A 플러스 BI, Z2를 C 플러스 DI라고 잡고 그냥 문자를 좀 가지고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알겠어?
바가 뭐예요?
바가 켤레복소수라고 그랬잖아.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수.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봐봐. Z1의 원래 바는요, 뭐가 되지? A 플러스 BI의 바, 첫 번째 바는 A 빼기 BI가 되는 거지. 근데 바가 두 개가 있잖아. 그럼 다시 한번 바는 A 플러스 BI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Z1이 되는구나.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Z1하고 Z1의 바를 더해 허수 부분의 부호가 다른 거니까 실수만 나오네 라는 거야. 이해돼? Z1하고 Z1의 바를 곱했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했더니 i제곱이 날라갔어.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실수제곱 실수제곱이니까 얘도 실수야 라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외우고 시작하는 게 조금 좋아요. 이건 당연한 거고 요거는 외워두면 굳이 매번 증명 안 하고 그냥 바로 쓰면 좋지. 자, 그리고 얘는 Z1의 바와 Z가 같으려면 당연히 허수 부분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얘는 아, Z1이 실수란 얘기였구나. 왜냐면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뀐다 그랬는데 똑같으려면은 얘가 실수일 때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순허수 또는 0이다라는 건데 그냥 보고 충분히 이 정도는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5번하고 6번은 그냥 식에다가 대입해서 정리만 하시면 돼요. 알겠어? 이건 너무 어렵게 갖고 가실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요거는 외워두면 편리하다. 오케이? 필요한 것들만 좀 빨리 하고 나머지는 어차피 거의 복소수를 우리가 얘처럼 미지수로 두고 푸는 문제들이 많을 거야. 그냥 복소수라고만 던져주면 내가 알아서 미지수로 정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오케이? 그런 문제들은 어쩔 수 없어. 하나하나 그냥 처음에는 이해가 될 때까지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자, 계산하는 거는 전개하시면 되고, 자, 얘가 뭐였지? 켤레복소수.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서 3 빼기 2i로 해서 집어넣고 계산을 하시면 돼요. 이해돼? 그래서 허수는 허수끼리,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자, 얘 제곱하면 1 더하기 2i 더하기 i 제곱 1 빼기 2i 더하기 i 제곱. 근데 i 제곱이 뭐지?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라지고, 아, 얘도 또 사라져. 그럼 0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i 제곱이 마이너스 1인 거를 계속 집어넣으면서 최대한 실수로 다 바꾸시는 거예요. 알겠지? 허수가 안 남아있게. 자, 얘처럼 분모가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합, 차로 분모 분자에 곱해주고, 얘도 합, 차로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서 이걸 정리를 하는 게 우리가 실수화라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유리화하는 것처럼 똑같이 그것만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볼게. 얘는 지금 이 복소수가 실수야. 그럼 실수 x의 값을 모두 구할래? 라고 했지. 자, 그럼 이거 식을 정리를 하셔야 돼요. 지금 i가 있는 거하고 없는 것으로 분리를 해야지 실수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지. 전개하면 x제곱, x제곱하고 i야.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i야.
저렇게 써요?
이해되세요?
X 제곱하고 i랑 저렇게 써요.
전개, 전개.
그냥 i x 제곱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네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요?
자, 그럼 i가 있는 것하고 없는 것으로 분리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하고 x제곱 빼기 1하고 i인 거야. 알겠어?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뭐가 돼야 된다고? 실수. 그럼 이 허수 부분이 살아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럼 얘는 0이 돼야 돼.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면 되겠지. 이해돼? 그것만 만족시키면 되는 거잖아. 알겠지? 얘는 살아있어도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이 복소수가 이번에는 순허수일 때. 그럼 얘를 정리를 했을 때, 자, 그러면 여기 전개했을 때 i가 없는 애들끼리 먼저 묶어보자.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하고, 자, i가 있는 애들 하고 묶으면 x 빼기, 아, x제곱이구나. x제곱 빼기 x가 아니라 플러스 x, 그리고 마이너스 6하고 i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근데 이게 뭐가 돼야 된대? 순허수. 그럼 순허수면 여기는 살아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절대 0이 되면 돼? 안 돼?
네.
안 돼. 얘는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그지? 근데 이거 x값이 누구죠? 1, 1, 2, 3 해서 2, 3이잖아. 그지? 여긴 누구지? 1, 1, 3, 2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 2잖아. 그지? 근데 여기에서 2를 쓰게 되면 얘도 0 되고 얘도 0이 돼. 그럼 얘는 안 돼. 2는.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어차피 안 되는 거니까 이건 쓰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이게 0일 때의 값들이었으니까. 누가 돼야 돼요? 3이 돼야 돼. 알겠어? 얘는 0이 되게끔, 얘는 0이 되지 않게끔 만드는 숫자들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하면서 정확하게 조건을 파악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 y의 값을 구하자라고 했잖아. 그지? 자, 그런데 여기는 는 제로라고 되어 있으니까는 일단 이거를 전개를 다 해서 x 플러스 xi, y 빼기 yi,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i는 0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럼 여기는 x 더하기 y 빼기 2, x 빼기 y 빼기 4, i는 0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 자, 근데 는 제로가 돼야 된대. 그럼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되는 연립 방정식을 구하라는 얘기야.
네.
이해돼?
음,
오케이? 자, 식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여기 또 분모가 다 허수야. 그럼 이렇게 실수로 바꿔주셔야 돼요. 알겠지? 근데 다행히 두 개가 서로 합차니까는 서로를 곱하면 돼. 그럼 얘를 정리를 했더니 지금 요렇게 나왔어. 그럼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잡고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해도 되지만 아싸리 여기 2를 양변에 곱해. 알겠지? 그럼 이게 분자만 남고 여기에 2 곱해서 요 숫자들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끼리 같은 거야. 이거 연립해서 푸시면 끝나는 거예요.
음,
오케이? 이해되세요?
음.
오케이. 해서 그냥 i를 x나 y처럼 문자처럼 하는데 단 i 제곱이 마이너스 1인 걸 이용을 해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자, 얘가 z가 얘일 때 이걸 구해라 라고 하면 처음에 이건 잘 안 보여. 그래서 이거를 직접 집어넣어야 되나? 그러기엔 또 너무 복잡해지잖아. 그럼 z를 조금 파악을 하려고 하셔야 돼요. 이거 이 상태로 두면 집어넣었을 때 너무 계산하기가 힘들어. 근데 분모가 i 마이너스지, 그지? 그럼 아예 실수로 바꿀 수 있게 플러스를 분모 분자에 곱해서 정리를 했더니 마이너스 1 플러스 2i야. 이해돼? 근데 여기에서도 사실은 처음엔 잘 안 보이지만 얘를 z 얘 넘기고 플러스 1 2i 허수를 따로 놔. 요거는 처음엔 잘 안 보여요. 요렇게 하면서 양변 제곱을 하게 되면 z제곱 플러스 z 플러스 1이 이 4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야. 그럼 z제곱 플러스 아이고 2z다. 2z 얘 넘어가면 플러스 5는 0인 거예요. 이해돼? 그럼 이거 이렇게도 써도 되지만 이렇게 두 개로 묶어보면 얘가 두 개가 z로 묶고 z제곱 플러스 2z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6z 더하기 1인 거예요. 그럼 얘를 옆으로 넘겼더니 이거 마이너스 5인 거죠. 이해돼? 그럼 마이너스 5z, z, 6z니까 z 더하기 1인 거잖아. 이해돼? 아까 근데 z 더하기 1은 얼마라 그랬지? 2i. 계속 식을 내가 정리했던 거 앞에서부터 확인하면서 집어넣어야 돼. 알겠지? 그렇게 해서 그냥 2i구나 라고 하고 끝내시면 돼요. 알겠어? 자, 얘가 x, y 이렇게 마치 무리수 접근하듯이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합차만 달라? 켤레 복소수야? 그러면 그냥 x 더하기 y 값하고 x, y의 값을 먼저 찾아놓고 이거 인수분해 해야지. 이해되세요? 인수분해 했더니 아, 요식이구나. 그러면은 x, y가 아니라 차라리 x 빼기 y를 구해서 대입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어? 자, 그러면 여기 뒤에 얘네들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얘는 알파, 베타가 이렇게 되어 있어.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해? 근데 똑같은 공통인수를 자꾸 찾으세요. 알겠어? 공통인수로 내가 묶었더니 알파 더하기 베타, 또 얘도 공통인수 또 나왔어. 그럼 이렇게 쓰는 건 사실 얘가 우리가 알파, 베타가 얘라고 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를 이렇게 계산을 했지. 그지? 근데 얘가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가 알파 더하기 베타의 바랑 같대. 원래 앞에서 증명을 문자로 해야 되는데 그게 귀찮아. 지금 여기서 한꺼번에 해볼게. 알파 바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i인 거죠. 그죠? 베타 바는 1 플러스 3i인 거지. 그지? 이해돼? 그럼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를 했더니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2i인 거야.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이거의 켤레복소수인 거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 원래 써도 되는구나라는 성질이 증명이 된 거예요.
같은 거예요, 두 개?
자, 그래서 똑같은 거라고. 앞에 아까 성질 부분에서 문자로 굳이 증명 안 해도 여기서 하고 넘어가셔도 돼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계산 집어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알겠지? 자, 내가 복소수 Z랑 켤레복소수 Z 바에 대해서 그럼 모르잖아. 지금 아무것도 없어. 그럼 Z를 그냥 임의로 A 플러스 BI라고 잡아. 그럼 Z 바는 뭐가 되는 거예요? A 빼기 BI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 식을 어디다가, 자, 이렇게 Z, 그럼 Z 바는 자연스럽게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뀌네. 이해돼? 그럼 걔네들을 여기 Z bar Z 자리에 대입을 하면 식이 정리가 돼요. 그럼 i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걸로만 분리해서 뭐만 하면 돼? 연립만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오케이? 문자를 정리만 잘 하면 돼. I 제곱이 마이너스 1인 걸 이용을 해서. 그래서 여기는 그냥 다시 한번 쭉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한 번씩 써보는 것도 도움이 돼요. 알겠지? 이게 문자로 되어 있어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안 보게 되거든? 한 번씩 정리하면서 아, 얘.